첫 번째로는 대기업 양극화입니다. 양극화라고 하면은 흔히들 대기업과 중소기업 얘기를 많이들 하시는데요. 대기업 내에서도 양극화가 좀 일어나는 모양새입니다. SK하이닉스랑 삼성전자 굉장히 호조를 보이고 있죠. 시총도 많이 올라가고 실적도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거의 예상 영업이익이 둘 합쳐서 180조 얘기가 나오는데, 반면에 LG전자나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구조조정 얘기까지 나오고 있죠. 대기업 내에서 양극화가 조금 일어나는 모양이 관찰이 됩니다. 과연 이 turnaround가 언제일까? 혹은 구조조정이 마쳤을 때 시장 상황을 보고 주가가 조금 반등을 할 수 있을까? 반대로 반도체가 이 이상의 어떤 사이클을 보여줄 수 있을까를 또 생각해 봐야겠죠. 국내 지수가 지금 4500 이런 수준으로 많이 올라왔는데 결국 코스피 내에서 이 반도체 자체의 그립, 반도체가 차지하는 위치가 점점 더 강해지는 것 아닌가. 그러면은 이제 영업이익이 신규로 늘어났었을 때 지수가 우상향할 수 있을지, 반대로 지금 이 사이클이 끊어졌을 때 지수가 다른 산업들, 예컨대 자동차, 철강, 화학, 2차전지, 조선 이런 부분들이 견조하게 버텨줘서 조금 버퍼를 만들어줄 수 있을까, 여기에 대해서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.